지금 이제 주제는 집중력에 대한 이야기예요. 집중력. 어떻게 집중력이 잃지 않을 수 있는지. 실제로 엄청난 성과를 나는 사람들이 어떻게 집중력을 유지를 하는지에 대한 그 방법이자 비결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시험, 시험을 예로 들어볼게요. 시험을 보다가 시험을 열심히 보고 있어요. 집중을 왕창 하고 있어. 지금 잘 돼. 근데 모르는 문제가 완전 나 손도 못 댔던 손도 못 대고 완전 생판 모르는 문제가 딱 나왔어. 그러면은 완 당황하게 되죠. 갑자기 집중력이 잃어요. 이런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합니다. 근데 이거는 시험 보는 그 환경뿐만 아니라 어, 일상 뭐 업무나 아니면은 이 사회에서 되게 많이 바, 발생하게 돼요. 여러분 비행기 조종해봤어요? 아, 이렇게 운전하진 않죠. 이건 자동차겠죠. 사실 요즘 비행기는 다 컴퓨터가 해요. 사람이 조종하지 않습니다. 그 파일럿이 거의 신경 써야 되는 게 착륙이랑 이륙 정도예요. 일단 비행기를 뜨면은 그냥 자동항법 시스템이 있어서 조종을 저절로 한다고. 아, 게임으로 많이들 해봤죠. 과거에는 비행기 한 대를 조종하려면요, 파일럿이 여섯 명이 필요했어요. 여섯 명이. 그만큼 신경 쓸 게 많은 거예요. 뭐 조작하는 기구도 많고. 근데 요즘에는 두 명이면 충분해요. 왜냐면 다 자동으로 되니까. 그래서 이 자동항법 시스템이 이제 도입이 된 다음부터 항공사의 수익이 엄청나게 껑충 뛰었어요. 그리고 사고율도 떨어졌고. 실제로 요즘에는 조종사들이 한 제대로 집중하는 게 이착륙만 이제 집중 거의 하게 되니까, 나머지 자동이니까 그게 고작 한 팔 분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실제 사고를 예로 좀 드려서 말씀드리면은, 예전에 그 에어프랑스, 프랑스 이제 국적기죠. 네, 리우 올림픽 열렸던 그 브라질 리우 거기에서 파리로 가는 그 비행기였는데, 거기 이제 파일럿이 세 명 타고 있었단 말이야. 어떤 그 돌발상이 발생했냐면, 뭐 구체적인 사고, 뭐 기술적인 거는 제가 설명드리지 않을게요. 갑자기 수동으로 전환이 됐어. 근데 수동으로 전환되면은 자동항법 때는 띵까띵까 놀고 있다가, 뭐 진짜 논 건 아니겠죠. 근데 갑자기 여기저기서 뭔가 문제가 있다, 문제가 있다. 근데 이게 문제가 어떤 한 부분에 국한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게 시스템이 다 연결되어 있거든요. 여기서 반짝반짝 저기서 반짝반짝 이래요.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딱 이제 조종간을 잡았어요. 바로 앞에 딱 보이는 게 뭐냐면, 어떤 그 왜 여러분들 뭐 게임을 하거나 할 때 보면 어떤 그 화면에 뭐 화면에 중앙 점이 있으면은 이 비행기의 방향을 맞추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이렇게 뭐 가이드 어떤 보조선이 이렇게 있으면 실제 앞에 보이는 그 화면이랑 맞추는 거. 그래서 이거를 잡고 거기에 따라서 이걸 당겼어. 근데 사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당긴 거거든요. 그 상황이 상태를 더 악화시켰어요. 비행기 추락했어요. 바다에. 그래서 이백이십팔 명 승객이 전원 사망했어요.
자, 근데 이렇게 어떤 극단적인 상황에 처하면은 막 멘붕에 빠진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엄청난 직관을 막 발휘를 하거나 어, 진짜 동물적으로 거기에 반응을 해서 위기에서 탈출하고, 실제 예로 나오는 게 뭐냐면요. 어떤 간호사인데 이제 신생아 집중치료실 이런 데가 있어요. 신생아들이 이제 뭐 미숙아로 태어나고 이러면은 따로 되게 이제 관리를 받아야 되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아, 애기, 애기가 아무 문제 없어 보이는 애기가 있어요. 그 실제 그 간호사도 다른 간호사들은 문제가 있는 거를 몰라. 애기 상태가 약간 피부가 얼룩덜룩해. 약간. 근데 이거는 뭐 큰 문제가 아니거든요. 근데 거기에 덧붙여서 얘가 배가 좀 볼록해. 이것도 더 뭐 대단한 그 상황이 아니에요. 그리고 뭐 이렇게 뭐 반창고 같은 거 붙였던 자리가 약간 색깔이 이상해. 요런 거는 사실 그 하나하나는 특징적으로 뭐 대단한 뭐 잘못된 게 없어요. 되게 어떤 실력 있는 간호사, 어떤 능력 있는 간호사는 왜 직관적으로 얘는 지금 항생 뭐 어떤 그런 치료를 받아야 될 것 같다고 해서 검사를 했는데 실제 검사를 해봤더니 얘가 패혈증이었던 거야. 겉으로는 아무 밥도 잘 먹고 다 정상인데 패혈증. 그래서 조금만 늦었으면 얘가 이제 죽었을 그런 운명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마치 이게 진짜 신내림이라도 받은 것처럼 이렇게 문제를 이제, 어, 발견을 해가지고, 어, 그 아이를 살릴 수가 있었던 거죠. 자, 여기서 이제 나오는 그 내용이 뭐냐면 심성 모형이에요. 심성 모형. 이게 좀 어렵죠. 심성 모형. 기대하는 어떤 그 모습을 머릿속으로 구체적으로 그리고 있어요. 항상 그걸 가지고 있어요. 자, 예를 들어 그 방금 애기 같은 경우에는 애기가 문제없이 정상인 어떤 상황, 아주 구체적인 그 상황을 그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 실제로 이게 이, 이 연구 결과가 또 있는데 생산성이 높고 성과를 많이 내는 어떤 그 직원들을 관찰을 했더니 이 친구들은 항상 어떻게 하냐면 이 사람 특징이 내일 내가 뭘 할지를 구체적으로 미리 다 그려놔요. 경우의 수를 생각하는 약간 비슷합니다. 경우의 수를 생각하는 게. 예를 들어서 전날 잠을 거의 못 잤어. 그러면 실제 그 시험에서 내 상태가 어떤지를 제가 알고 싶었고 실제로 그 상황에 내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모의고사 때 직접 경험을 해보고 싶었단 말이에요. 한 네 시간 자고 모의고사 보러 간 거예요. 정말 졸린 상태에서 막 참아가면서 실제 시험 봤죠. 내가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눈 뜨면은 바로 뭘 하고, 바로 예를 들어서 눈 뜨면은 바로 스트레칭을 해. 그럼 스트레칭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 뭐 찬물을 마셔. 찬물을 마시고 난 다음에는 뭘 합니까? 화장실을 가. 나건 아니면 사, 산책을 해. 그 다음에 뭐 내가 어제 봤던 그 복습을 해. 그 다음에는 뭐 학교 뭐 짐을 싸. 그 다음에 이제 뭐, 뭐 아침을 먹어. 아침 먹고 난 다음에는 뭐 양치질을 씻어. 그 다음에는 어, 학교 산책 그 뭐야 등교를 해. 등교를 할 때는 내가 그 어, 뭐 영단어 그 적어놨던 그 쪼가리를 잠깐씩 보면서 가. 그리고 학교에 도착한 다음에는 바로 뭔가를 펴. 이런 식으로 내가 내일 어떤 하루를 보낼지를 머릿속으로 구체적으로 다 떠올려 놓는 거예요. 그리고 돌발 상황인 경우에도 어떻게 하냐면, 만약에 돌발 상황이 나왔어. 그때 만약에 공부하고 있는 와중에 친구가 갑자기 피씨방 가자 이런 얘기를 하면은 거기에 대한 생각을 미리 그려놓는 거예요. 어떤 심상을.
Q E E E E E 신나죠? E E 재밌어요. 아주 재밌기 때문에 아재 개그.
그럴 리가 없는 것 같은데.
할 수 있다!
엄마!
소중하다!
너 세수하고 난 다음에 모니터 부시지 마세요!
혼자가 아니다!
또 삼수하고 또 실패하고 너, 너. 부시지 마세요. 비싼 모니터. 변태냐고요? 사랑합니다. 안녕. 수고 많았어요.